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4년 5월 8일입니다. 자, 이재명의 핵심 측근 중에 하나인 김용이 자, 오늘 밤에 보석 허가로 풀려나게 됐습니다. 검찰이 이 김용에 대해서 그동안 그 법정에서 재판받는 행태도 매우 좋지 않고 그 부분은 뭐 재판장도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거인멸 행태도 드러난 바 있고 위증교사 행태도 드러난 바 있기 때문에 구속기한 만료일이 다가오지만 그러나 구속을 연장해야 된다 이렇게 재판장에게 얘기했지만 결국 재판부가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을 달아서 전자장치 부착 이 조건을 달아서 보석을 허가했습니다. 이로써 이 김용은 이제 검찰에 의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돼서 구속이 됐다가 1심에서 5월에, 지난해 5월에 보석으로 풀려났다가 11월 달에 1심 선고에서 징역 5년이 선고되면서 법정에서 구속됐다가 이제 지금 항소심이 이제 현재 열리고 있는데 법정 구속 160일 만에 다시 2심에서 보석이 받아들여지게 됐습니다. 자, 김용의 범죄 혐의가 심각합니다. 민주당의 대선 경선 때 이 대장동 사업자들에게 돈을 뜯어가지고 약 8억 4천만 원이 이재명에게 불법 정치자금으로 간 경선 때 불법적으로 그것이 뿌려진 이것이 이제 인정이 돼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이 또 개인적으로 유동규 등 대장동 업자들로부터 1억 9천만 원 거의 그 2억 원 가까운 부정한 자금 받은 사실들이 드러나서 법정 구속이 됐는데, 자, 이런 자를 상당히 심각한 범죄 혐의를 저지른 자 무엇보다도 죄를 지금 반성을 하지 않고 고개 빳빳이 쳐들고 항소심에서도 오만 방자한 행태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선거에서 승리한 이후로 더 지금 극심해지고 있는데, 자, 이런 자를 이렇게 법원에서 보석을 허가해 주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이런 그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건 뭐 자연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지금 이제 검찰 알기를 우습게 하는 이런 이거 이재명 측 민주당에 대해서 이제 법원마저 꼬리를 내리고 눈치를 보는 것이냐, 뭐 이런 비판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또 이런 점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각 심별로 1심, 2심 각 심급별로 구속기한이 이제 6개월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 구속기한이 다 될 때까지 새로운 혐의, 그것이 드러나가지고 구속이 연장이 되면 모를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뭐 특히 민주당이 뭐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뭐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들이 원칙대로 해라, 법대로 해라. 지금 뭐 구속기한 만료가 다 돼 가는데 전자장치도 우리가 기꺼이 달겠다라고 하는데 뭐 추가적으로 뭐가 드러난 것도 없고, 예를 들어서 증거인멸, 위증교사도 지금 이제 그 법정에 나와서 위증했던 자들도 지금 다 구속이 돼 있습니다. 따로 뭐 저 위증을 하거나 증거인멸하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왜 보석을 허가를 안 해주느냐, 이렇게 따지고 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은 보통의 경우는 이제 죄질이 안 좋으면 재판부가 도주의 우려, 그 다음에 증거인멸 우려 이런 걸 들어서 구속을 계속 연장을 하죠. 물론 이제 대법원에서 최종 형이 확정되면 뭐 더 이상 그런 건 없습니다. 어쨌든 1심, 2심에서는 그 6개월이라고 하는 구속기한 만료, 이런 것이 이제 지금 제도가 지금 이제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요번에 이제 검찰에서 그런 식으로 우려를 했고, 그동안에 재판받는 태도의 그 아주 불손한 부분들을 들면서 구속을 연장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요청을 했지만, 결국 이제 그런 점에서는 법원이 이 민주당, 이들 세력에 대해서 좀 눈치를 본 측면이 있다, 이렇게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러나 지금 이제 요번에 그 백강진, 지금 이제 서울고법의 백강진 판사가 재판장인데, 이 백강진 판사가 혹시 뭐 좌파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일부에서 얘기를 하는데, 그건 뭐 그렇게 보기엔 좀 어렵습니다. 이 백강진 판사는 보면 뭐 굳이 말하면 중도 내지는 약간 우파 쪽으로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신기조 모임으로 신기조에 속해 있던 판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강진 판사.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시절에 소위 말하는 법원 내에서도 엘리트들이 가는 법원 행정처 기획조정실 여기에 근무했던 그런 그 판사입니다. 이 백강진 판사가. 그래서 이런 점을 볼 때 좀 성향별로 굳이 그 얘기한다고 하면 뭐 임종헌 지금 재판받고 있는 뭐 임종헌 전 그 판사라든지 신광렬 판사 이들과 같이 소위 말하는 그 박근혜 정부 때 잘 나갔던 거기에 속해 있던 그 판사입니다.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저 국제인권법 연구에 무슨 탄압을 했니 어쩌니, 그래서 여기에 속해 있던 자들이 이제 문재인 정부로 바뀌면서 뭐 고소 고발을 하고 그래서 일제히 검찰이 수사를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백강진 이제 판사는 소위 말하는 사법농단 사건에 연루됐다 그래가지고 국제인권법 연구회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탄압한 혐의가 있다, 뭐 이런 그 굴레까지 씌워져 있던 그런 그 인물이기도 하고, 보면 또 이 저 백강진 부장판사가 부인도 지금 부인이 대법원으로 임명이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의해서 지금 엄상필 판사, 그다음에 신숙희 판사 두 사람이 대법관에 이렇게 임명이 됐는데, 뭐 윤석열 정부하고 가까우면 가깝지, 지금 뭐 이 좌파나 이쪽하고 가까운 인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좌파기 때문에 이재명 민주당 측하고 뭔가 연결이 돼가지고 이제 요 인물이 백강진 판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눈치를 보고 봐주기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보기에는 좀 여러 가지 백강진 판사가 법원 내에서 걸어온 길들 뭐 이런 것들하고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이게 지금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자, 지금 뭐 계속 이런 식으로 보석 신문 기일에서도 지금 이제 심급별로 최대 6개월입니다. 이게 피고인을 구속할 수 있는 기간이 내달 2일, 다음 달 2일이면은 그 만료로 풀어줘야 됩니다. 그때까지 어떤 다른 추가적인 혐의를 발견하지 못할 경우에는 풀어줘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김용이가 밖에 나가가지고 누구든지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재명도 만나고 누구도 만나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오히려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서 조건을 좀 엄혹하게 이렇게 달았습니다. 자, 보면은 공판 출석 의무와 증거를 인멸하지 않겠다는 서약서 제출, 그 다음에 주거 제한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눈에 띄는 게 출석 보증인이 작성한 출석 보증서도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출석할 의무를 부여했을 뿐만 아니라 이 김용일 책임지고 출석시키겠다는 출석 보증인까지 세워서 그로 하여금 출석 보증서를 제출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법원의 허가 없이는 절대 외국으로 출국하지 않을 것을 서약하는 이런 서약서, 그 다음에 보증금 5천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수사 과정 참고인까지, 이렇게 증인은 물론이고 참고인까지 또 그 밖에 관련자들과 통화나 또 직접 또는 제3자를 통한 직간접적 모든 접촉 금지 등을 조건으로 하고 전자장치 부착도 이렇게 응하도록 조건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상 뭐 구치소보다 뭐 생활하기 나을 수는 있겠지만 집에서 갇혀 있는 것이나 사실 다름없고 꼬박꼬박 재판에 나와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지도 못하게 돼 있고 누구랑 통화하기도 사실상 상당히 불가능한 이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재판 관련해서는 일체의 그 통화가 금지되어 있는, 접촉이 금지되어 있는 이런 조건을 딱 법원이 내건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거 다음 달 2일 돼가지고 이걸 그냥 풀어줄 경우에는 완전히 자유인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재판을 받는, 그 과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달았다는 이 자체는 거꾸로 해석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워낙 죄가 지금 심각하다, 혐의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증거인멸도 막아야 되고 해외의 도주도 막아야 되고 관련자들과의 접촉도 막아야 되고 이럴 필요성을 오히려 지금 볼 수 있는, 보여주는 법원의 조치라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검찰이 자, 이 김용에 대해서 뭐 추가적으로 어떤 혐의 같은 걸 좀 뭡니까 찾아가지고 그걸로 해서 항소심에 제출을 해서 구속기한을 연장시킬 수 있었으면 이제 좋은데 따로 그것을 한 것이 없고 지금 보면 이제 1심에서 위증했던 자들, 자, 김용과 접촉했던 그런 자들이 지금 적발이 돼가지고 다 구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검찰이 따로 어떤 김용을 자, 구속기한을 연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혐의 이 부분을 추가로 제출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일 날 되면은 구속기한이 만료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풀려나면 안 되니까 결국 이런 조건을 달아갖고 내보낸 측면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도 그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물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상대가 김용이나 뭐 이재명 측근 이들이 아니었다고 하면은 그냥 뭐 법원에서 증거인멸 무슨 도주 우려 이래 해가지고 구속기한을 뭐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판사가 판단하면 되는데 상대가 굉장히 까다롭고 이런 그 정치 권력을 가진 세력들이다 보니까 또 무슨 또 트집을 잡을지 모르고 지금 뭐 전국적으로 이들이 지금 여기저기서 검찰과 법원을 상대로 해서 민주당이 마구 지금 트집을 잡고 재판에 관여하고 있다는 걸 뭐 재판부도 지금 모를 리가 없죠. 누구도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엄격하게 조건을 달아서 이렇게 해서 차라리 딴 말이 나오지 못하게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감시하면서 재판을 끌고 가는 것도 그것이 필요하겠다. 이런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있는 상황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